지금 많은 분들이 마음 한구석에 설명하기 어려운 불안을 가지고 계십니다. 생활비는 점점 늘어나고 금리는 내릴 듯 하면서도 내려오지 않고 뉴스에서는 가계부채와 부동산 시장 이야기가 끝없이 흘러나옵니다. 상황이 불안한 것은 알겠는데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는 막막하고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아 더 걱정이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흐름 속에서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위기와 기회는 항상 함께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불안해하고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조용히 준비하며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차이가 몇 년 후 삶의 방향을 완전히 갈라놓게 됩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이 시기를 어떻게 바라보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몇 년 전 집을 구입한 한 가장의 이야기입니다. 당시에는 낮은 금리에 힘입어 부담 없이 대출을 받을 수 있었고 주변에서도 모두가 집을 사는 분위기여서 고민할 시간도 없이 서둘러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금리가 크게 오르면서 이분의 이자 부담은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예전에는 월급에서 이자 상환을 하고도 생활비가 충분했지만 지금은 고정비가 버거워지고 하루하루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부담 앞에서 이분은 결국 생활비를 줄이고 식비를 아껴가며 버티는 삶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괴로웠던 것은 상황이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위기를 버티는 힘은 결국 준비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분들의 현실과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비슷한 부담을 겪는 분들이 많고 앞으로 그 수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자영업을 운영하는 한 여성의 경험입니다. 이분은 코로나 시기를 지나며 사업이 점점 회복세에 접어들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재료비와 공과금이 크게 오르고 손님들의 소비 여력은 줄어들면서 매출이 다시 주춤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외상 재고를 들여오는 비용이 상승하면서 자금 흐름이 꼬이기 시작했고 소규모 사업장의 특성상 작은 변화에도 큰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위기를 회복하려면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자 스스로를 자책하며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주변에서 현금을 확보해 어려운 시기를 버티고 오히려 사업을 확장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위기는 뛰어난 사람에게만 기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사람에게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직접 체감한 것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은퇴를 앞둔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오랜 시간 성실하게 일하며 자녀를 키우고 노후 자금을 차근차근 준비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물가 상승과 금융시장의 불안정성이 커지자 계획했던 노후 생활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일정한 금액만 모으면 충분히 안정적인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점점 미래가 불확실해지고 기존 자산의 실질 가치가 줄어드는 것을 보면서 두려움이 커졌습니다.
부부는 결국 노후 자금 중 일부를 비상금으로 확보하고 어려운 시기가 올 경우 대비해 생활비 구조를 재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필요 없는 소비는 줄이고 정기적인 지출을 하나씩 점검하면서 노후 자산의 안전성을 높이는 방향에 집중했습니다. 변화는 쉽지 않았지만 이 과정을 통해 예기치 않은 위기에서도 대응할 힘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사례는 서로 다른 환경에 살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하나의 메시지를 말해줍니다. 바로 이 시기는 누구에게나 위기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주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구조적 변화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금리는 쉽게 떨어지지 않고 가계부채는 이미 임계점을 넘어서고 있으며 부동산 시장은 겉으로는 안정된 듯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점점 위험 신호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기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몇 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변화가 오기 전에 준비하는 것입니다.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늘 조짐이 존재합니다. 조짐을 보고 준비한 사람은 충격을 적게 받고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도 큰 타격을 받습니다. 최근 많은 전문가들이 2026년이라는 시점을 주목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 해에는 다양한 금융적 부담이 한꺼번에 도래하면서 경제 전반에 충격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이 시기가 동시에 새로운 기회가 되는 시점이기도 하다는 사실입니다. 위기가 깊어질수록 시장에는 더 많은 선택지가 생기고 합리적인 가격의 자산들이 등장하며 현금을 가진 사람은 그 누구보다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됩니다. 즉, 지금의 불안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준비된 사람에게 다가오는 드문 기회의 문이 열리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준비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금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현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 자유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현금이 있으면 급한 상황에서도 자산을 울며 파는 일이 없고 오히려 시장이 흔들릴 때 필요한 자산을 저렴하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현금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위기가 올수록 더욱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둘째는 대출 구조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대출은 과감히 정리하거나 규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대출은 평상시에는 미미한 부담처럼 보이지만 시장이 흔들리는 순간 가장 빠르게 삶을 위협하는 요소가 됩니다. 셋째는 지금의 경제 흐름을 꾸준히 지켜보며 대응할 수 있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시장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막연한 기대나 공포에 휩쓸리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를 버티고 기회로 만들고자 하는 분들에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기회는 항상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위기를 단순히 두려워하는 사람은 흐름을 피하려 하지만 준비된 사람은 그 속에서 방향을 찾습니다. 지금 어렵고 불안해 보이더라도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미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자산을 점검하며 현금을 차근차근 쌓아가는 것만으로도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기본적인 힘이 생깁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실제로 행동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 승자가 됩니다. 앞서 살펴본 사례들은 단순한 개인적 경험이 아니라 현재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구조적 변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6년을 전후로 경제 전반에 굵직한 변동이 예정되어 있고 그 속에서 누군가는 깊은 어려움을 겪게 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준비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시기를 단순한 경기 변동이 아니라 흐름의 전환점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불안에 휩싸이는 것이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고 준비하는 자세입니다. 위기는 준비 없이 맞이하면 재난이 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새로운 문이 열리는 시기가 됩니다. 먼저 왜 2026년이 중요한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는 고금리의 장기화와 가계부채의 누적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체력 저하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충격과는 다르게 반복적으로 쌓여왔고 특정 시점에서 한꺼번에 드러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산 가격은 겉으로는 안정된 듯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누적된 부담이 서서히 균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균열은 어느 순간 표면으로 드러나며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줍니다. 그러나 충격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위기는 분명 고통을 동반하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흐름을 미리 이해하고 준비하는 태도입니다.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핵심 전략은 현금의 힘입니다. 현금은 단순히 지갑 속의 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현금은 선택권입니다. 불확실한 시기일수록 이 선택권이 자산을 지키고 새로운 기회를 잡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현금이 많다는 것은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든 대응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상황이 급변해도 당황하지 않고 선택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이 원리는 투자 시장뿐 아니라 실제 삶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불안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생기고 여유는 대비된 상태에서 생깁니다. 이제 구체적인 전략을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유동성 중심의 자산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자산의 대부분이 고정되고 움직일 수 없는 형태라면 위기 상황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유동성이 있는 자산을 일정 부분 확보해두면 시장이 흔들릴 때 안전을 확보하고 기회를 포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경제가 불안할수록 자산을 빨리 현금화하기 어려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불확실한 시기에는 지나치게 묶여있는 자산 구조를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동성 확보는 단기 대응이 아니라 장기 전략입니다. 위기가 오는 순간에 만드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준비해야 합니다. 둘째는 무리한 대출 구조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대출은 평소에는 큰 부담처럼 느껴지지 않더라도 경제가 흔들리는 순간 가장 먼저 문제를 일으키는 요소입니다. 고금리 상황에서 대출 규모는 곧 위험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부담스러운 대출은 적절한 시점에 조정하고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2026년을 기점으로 대출금리 갱신이 집중되는 만큼 지금부터 점검하고 대비하는 것이 최선의 방어 전략입니다. 대출은 단순히 돈을 빌리는 행위가 아니라 미래의 시간을 미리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미래의 시간이 불안정할수록 대출 부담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대출 구조를 재정비하는 일은 지금 이 시기 가장 중요한 판단 중 하나입니다. 셋째는 현금 흐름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위기와 기회를 판단하는 기준은 단순한 자산 규모가 아니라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의 안정성입니다. 생활비 구조를 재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지속 가능한 재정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아끼자는 의미가 아니라 재정의 체력을 키우는 과정입니다. 경제 변화가 올 때 타격을 줄이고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이루어지면 큰 힘이 되며 재정적 안정감은 심리적 안정까지 가져옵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은 위기가 와도 버틸 수 있는 근본적인 힘입니다. 넷째는 경제 흐름을 꾸준히 관찰하고 판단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경제는 항상 움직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신호를 보내며 변화를 예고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신호를 무시하거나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관심을 가지면 리스크가 보이고 준비할 시간이 생기지만 관심을 두지 않으면 위기가 실제로 닥쳤을 때 대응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경제 흐름을 관찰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비관하거나 낙관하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읽고 대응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판단력이 생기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전문가의 관점에서 볼 때 2026년은 한국 경제의 방향이 크게 갈라지는 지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도 크게 달라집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는 분명한 기회가 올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 자산 가격이 조정되고 시장이 재편되며 평소에는 접근할 수 없었던 기회들이 나타납니다. 현금을 보유한 사람들은 이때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 준비 없이 맞이한 사람들에게는 어려움의 연속일 수 있습니다. 같은 상황을 두고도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차이는 오직 준비에 있습니다. 대표님 영상의 시청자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지금의 불안은 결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변화는 누구에게나 어렵고 위기는 누구에게나 부담이 됩니다. 그러나 준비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위기를 두려움으로만 바라보지 말고 기회로 바라보시면 새로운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2026년의 가장 큰 걱정거리와 지금부터 실천해 볼 작은 준비 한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